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19편 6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19편 64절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여 싸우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 그 63절 64절 시를 통해서 시인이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하나님 앞에 한 결단을 같이 나눴었죠. 61절부터 64절까지 네 가지 결단을 했는데 다시 한번 돌아보면 61절에서는 하나님의 법을 잊지 않겠습니다. 또 62절에는 밤중에도 일어나 하나님이 내게 이루신 그 역사에 대해서 감사하겠습니다. 또 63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의 정말 좋은 친구가 되겠습니다. 또 64절에는 주의 말씀을 배우겠습니다. 라는 그런 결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64절에 배우겠다는 말은 없는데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그랬잖아요. 그러면 가르쳐 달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가르쳐 주시면 내가 언제나 그 말씀을 배우겠습니다. 라는 그 결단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앞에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여 싸우니 그랬죠. 이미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은혜와 자비와 사랑과 긍휼이 이미 이 시인의 삶 안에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시인은 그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 안에 있는 그 인자하심, 그 사랑, 그것을 계속해서 그의 삶 가운데 누리고 싶었기 때문에 시인은 자기에게 이 말씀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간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르쳐 주십시오 이 말은 내가 배우겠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는 내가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내가 그 말씀의 은혜를 내가 누리겠습니다 라는 그런 결단이죠. 이 시인이 이렇게 나를 가르쳐 주십시오, 또 내가 그걸 배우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결단한 것처럼 성경에 보면 배우라고 한 그런 명령들이 있습니다. 배워라, 배워라. 그래서 오늘은 이 배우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좀 같이 64절을 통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관에 앉은 그 세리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다가 세관에 앉은 마태를 보시고 다짜고짜 부르세요. 그리고 가자, 집에 가자 말씀하셔요. 마태가 정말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하고 또 자기 지인들 이렇게 초대해서 거기서 식사를 하게 됩니다.
얼마나 좋고 아름답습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당시 사람들이 이렇게 손가락질하고 있는 죄인들이었다는 거예요. 마태를 비롯해서. 그러니까 세금을 이렇게 걷어가지고 어느 정도는 자기가 떼어먹고 어느 정도는 바치고 하는 그런 그 백성들에게는 정말 안 좋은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 또 그의 친구들이니 오죽하겠냐 그 말입니다. 이걸 보고 있던 바리새인들이 물어봐요. 어찌해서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어떻게 죄인들하고 함께 식사하냐? 저렇게 밥 먹을 수 있냐? 이렇게 비꼬는 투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왜 죄인들과 함께 하시는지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야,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무엇인지 니네가 다시 배워라 그럽니다. 이 말씀은 호세아 6장 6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서 하신 말씀인데 이 말씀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들이 뭐냐면 당시 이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자기 쉽게 얘기하면 그 사람들의 밥줄이에요. 이것으로 성경을 해석하고 성경을 이야기하고 하면서 자기들의 종교적인 그런 지위를 이렇게 인정받고 누리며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진정하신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시는 그 사랑의 마음이 있다는 것, 그 하나님의 긍휼이 있다는 것을 이들은 모르고 있는 거죠. 호세아서 6장 6절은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한 뭐 제사나 뭐 제물을 태우고 그 뭐 하는 그런 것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안다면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땅을 사는 것, 그 작은 것을 원하신다 그 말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 사랑이 필요한 자들에게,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게 나눔이 필요한 자들에게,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게 섬김이 필요한 자들에게 그 삶의 현장을 나누고 함께하는 그것을 원하는 거지, 너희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대접받으려고 하는 거, 나는 그걸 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그 바리새인들의 지식이 잘못됐다는 겁니까? 아니면 잘됐다는 말입니까? 잘못됐다는 말이죠. 그 지식이 틀렸다는 말이에요.
지식을 가지고 이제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잘못된 지식은 어떻게 합니까? 잘못된 지식은 사람을 평가절하해요. 잘못된 지식은 사람을 정죄합니다. 당신은 이것 때문에 안 돼. 당신은 이것이 문제야. 계속 그렇게 해요. 그런데 여러분, 참 지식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는 거예요. 사람들은 손가락질하지만 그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다가가서 그 사랑을 실천하게 되고 그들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랑은 그냥 단순히 그 죄인들과 함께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결국 그 마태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잖아요. 여러분, 이왕이면 예수님의 제자를 만들려면 그 당시에 좀 이렇게 유능하고 또 칭송받고 좀 능력 있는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고기 잡는 사람, 고기 잡는 것을 뭐 이렇게 비하하는 건 아니고요. 당시 아주 평범한 사람들을 부르는 거예요. 고기 잡는 사람, 이렇게 손가락질 당하는 세리 같은 사람, 그런 사람들을 불러서 예수님의 제자로 만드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짜 사랑인 거죠. 진짜 사랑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랑의 능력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 사랑의 능력을 경험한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좀 내게 계속 가르쳐 주세요. 내가 배우겠습니다. 그런 거죠. 여러분, 혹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만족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이 정도면 됐지 뭐. 내가 성경 이 정도 알으면 됐지. 그것으로 혹시 위안 삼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아니에요. 그 진정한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더 배워야 됩니다. 더 배워야 돼요. 하나님의 진정하신 뜻이, 이 말씀의 본질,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계속 더 배워야 돼요. 두 번째, 마태복음 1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수많은 도시들을 이렇게 다니시면서, 성읍과 도시들을 다니시면서 말씀을 전하시고 또 기적을 일으키셨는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냉담하고 회개하지 않는 것을 보셔요. 이게 얼마나 참 불쌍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직접 가셔서 복음을 전하고 이 기적들을 일으키심에도 불구하고 그걸 보고 사람들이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움직이질 않아요. 그런데 그 비밀을 누구에게 가르쳐 주셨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냐면 이게 어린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을 감사해요. 마태복음 11장 25절에 보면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비밀, 예수님의 그 비밀의 말씀을 누가 듣고 깨닫고 감사하게 되냐면 어린아이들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어른들, 앞서도 얘기했던 그 종교 지도자들, 그들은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몰아내는데 어린아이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11장 28절 29절에 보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뭘 배우라고 했어요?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에게 배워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앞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결국 무엇을 배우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님의 온유, 겸손을 배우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그 예수님의 그 온유와 겸손이 어디에 있나? 예수님 마음에 있대요. 마음. 여러분 여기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보면 이 마음이란 말이 앞에 나오고 뒤에 나와요. 앞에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이고 그리고 뒤에 마음은 우리의 마음이에요. 그 예수님의 마음을 배운 우리의 마음. 근데 이게 헬라어로 서로 이게 단어가 다릅니다. 앞에서 예수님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이 마음이란 말은 헬라 말로 카르디아예요. 카르디아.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마음, 허트. 그러니까 진짜로 우리의 마음을 가리켜요. 그런데 뒤에 예수님의 그 마음 안에 있는 온유와 겸손을 배운 우리의 마음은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에 대한 이 마음은 헬라어로 푸시케예요. 푸시케. 아마 여러분 이거 푸시케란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영혼, 목숨, 생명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 그 헬라어 원어의 뜻을 따라서 번역을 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게 된다면 그 은혜와 복은 우리의 영혼과 생명에까지 이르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거죠. 이 번역이 조금 바뀌었으면 좋았을 텐데 왜 이렇게 마음이란 말을 두 가지를 계속 반복했는지 모르겠어요. 앞에 말은 예수님의 마음은 마음이 맞아요. 그런데 뒤에 예수님의 마음을 배운 우리의 마음은 그 마음이 아니라 영혼과 생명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마음을 배워라. 그러면 너의 영혼과 너의 생명이, 영혼이나 생명이 쉼을 얻게 될 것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는데 우리의 영혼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달라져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우리의 예수님의 마음 무엇을 배워야 돼요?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과 그 사랑을 배우는 거죠. 그때 우리의 영이, 우리의 영혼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배운다는 건 이런 놀라운 놀라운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배울 때 우리의 영이 달라져요. 여러분, 이런 놀라운 역사가 예수님의 마음, 그 온유와 겸손과 그 사랑을 배울 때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는 내게 배워라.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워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배움의 길은 여러분, 이렇게 고된 길 아닙니까? 힘들고 어려운 걸 아니에요. 어려운 길 아니에요. 그런데 왜 자꾸 배우라고 해요? 그 배울 때 거기에 놀라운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배우라는 말은 단순히 지식으로 쌓아두라 그 말이 아니라 배웠으면 그대로 살고 행하고 실천하고 그것을 누리며 살아라 그 말입니다. 신명기 31장 11절부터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 이 율법을 낭독하여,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모일 때 이 율법을, 이 말씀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그 말씀을 낭독하고 듣게 하시래요. 그리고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그래요. 듣고 배우고 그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그것을 듣고 그것을 배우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배우고 말씀을 낭독하고 듣고 배우고 경외하고 그 다음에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그 땅의 사람들까지도 이 말씀을 듣고 배우게 하래요. 여러분, 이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이렇게 하시려고, 이렇게 하라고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낭독하고 듣고 배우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대로 지켜 살고 그리고 그 말씀을 전하고. 여러분, 우리가 배운다는 말은 그냥 단순히 배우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이 배우는 시간들이 있습니까? 심지어는 뭐 이렇게 설교하는 것도 배우는 거죠. 수요일 날, 금요일 날, 주일, 새벽. 이 배우고 나서 뭐 해야 돼요? 우리는 배우는 것으로 우리가 이렇게 충족해지는 줄 알아요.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이 배우는 것으로 끝납니까? 아니에요. 우리 삶 속에 그 말씀이 바로 실천되어져야 돼요. 그리고 또 어떻게 됩니까? 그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 말씀을 계속 전하고 증거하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빌립보서 4장 9절에 보니까 바울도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했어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디모데후서 3장 14절부터 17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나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래요. 디모데도 배워야 되고 빌립보 성도들도 모두 다 이 말씀을 배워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 주시는 유익을 누리며 살라고 성경은 늘 우리에게 배우라, 배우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배우는 것은 그냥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아는 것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이 말씀을 나누며 전하며 사는 것까지를 포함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배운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실제가 되고 또 이 말씀을 전하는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브링업 인터내셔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브링업 인터내셔널을 통해서 또 한 해 동안 또 하나님의 사랑이 각지에 실천되게 하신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리고 또 그 일이 지속되어질 수 있도록 모든 교회와 또 후원하시는 분들, 본부와 스태프들 건강으로 또 하늘의 복으로 지켜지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11월 1일부터 4일까지 브링업 인터내셔널 국제 포럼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각지에 있는 그런 사업본부 또 스태프들이 모여서 이렇게 회의를 하게 되는데 이 회의를 통해서도 우리가 2022년을 잘 마무리하고 2023년 사역을 우리가 준비하고 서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은혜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대면하여 예배하는 영광을 사모하게 하시고 시내 예배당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광고 드린 것처럼 우리가 가려고 했던 그 까미노 레알은 또 다른 곳에 나아갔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또 다시 지역에 또 이렇게 찾기를 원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주변에서 좀 찾으셔서 함께 이렇게 이 일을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도시락 나눔 사역이 있는 날입니다. 도시락 나눔 사역 전에는 어린이 성경학교가 있는데 어린이 성경학교 또 사랑의 도시락 나눔을 통해서 그 지역에 지속적으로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고 그 지역에 하나님의 사랑이 실천되어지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직장과 캠퍼스와 사역과 우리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진정한 평안과 기쁨과 권세와 복을 누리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특별히 여러분 요즘 시기가 정말로 이렇게 안 좋은 일들이 자꾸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늘 함께 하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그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은혜가 여러분의 삶 곳곳에 임하시기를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인의 간구를 통해서 저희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나누어 봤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다면 배우는 것으로 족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그 배움이 실천되어지는 삶의 현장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은 늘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혹시 우리가 말씀을 배우는 것으로, 말씀을 듣는 것으로 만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거기에서 일어나 이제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고 그 말씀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간증의 통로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낭독되고 듣고 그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다시 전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복을 누리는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충만해지기까지 우리에게 그 말씀을 배우게 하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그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하늘의 복과 은혜를 더하시고 위기의 시대인 것처럼 보이지만 역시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 답이 있음을 저희가 깨닫고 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어린이 성경학교 또 도시락 나눔 사역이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귀한 일을 섬기는 우리 현지 성도님들을 기억해 주시고 이 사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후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하늘의 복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귀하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